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티비입니다.
오늘은 구월 칠일입니다. 추석이 삼 일 남았죠. 그래서 오늘 세종 전통시장 조치원장에 와봤습니다. 조치원장은 역사가 깊습니다. 명절을 앞둔 큰 시장을 대목장이라고 하죠. 대목장. 야, 배도 한 개 천 원, 포도, 사과 배추네. 와, 크다. 감도 나왔고, 수박, 뭐 과일이 많습니다. 조치원장은 사구장입니다. 사 일, 구 일, 십사, 십구, 이십사, 이십구. 조치원장은 종합백과사전인 동국문헌비고 천칠백 년조에 사구장이 열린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올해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칠일이니까 최소한 삼백이십삼 년 전부터 조치원이라는 지명과 장이 섰다는 것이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여기는 약초죠. 삼계탕 끓일 때 필요한 찹쌀, 그리고 대추, 온나무, 엄나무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방 백숙 젤리도 한 봉지 사면은 다 들어있죠. 이야, 이거 뭔 사과 이거? 감이 엄청 큽니다. 뭔 감이지? 태추감, 아, 이게 태추감이고, 완전 대목장이라 사구장과 비슷합니다. 요즘은 뭐 매일장이죠. 전부 지붕을 이렇게 해서 비가 와도 상관없습니다. 오늘은 대목장이라 그런지 길가에 주차를 해도 오늘은 주차 딱지를 떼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선 양쪽으로 차들이 많이 주차해 있습니다. 여기는 반찬 가게입니다. 이야, 추석 준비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물건을 사러 시장에 나와 있죠. 조치원 재래시장입니다. 조치원 재래시장 또는 조치원 전통시장, 역사가 삼백이십삼 년 이상 된 오래된 시장입니다. 이야, 나는 오늘 모자를 하나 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모자를 살까나. 사장님, 모자 하나 살게요. 요런 거 얼마예요? 요런 거? 칠천 원? 좀 올랐나? <laughs> 오늘도 똑같은 모자를 칠천 원에 오늘도 사겠습니다. 모자를 하나 사고, 여기는 반찬, 반찬거리 파는 데죠? 어, 이거 뭔가 했네. 파리 쫓는 자동적이구만. 이야, 밤 한 번 크다. 배추, 김, 고기. 야, 역사가 삼백 년이 넘는 조치원 전통시장입니다. 여기는 뭐야? 닭. 꼬꼬댁 꼬꼬댁 닭이구만. 예술작품인데. 이야, 오늘 대목장이라 사고장하고 비슷합니다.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야, 여기는 내의를 파는 집입니다. 속옷 전문점. 야, 여기는 빵집. 여기는 과일집. 야, 여기는 고깃집입니다. 세종 축산물 백화점. 국내산 돼지갈비 육백 그램 한 근에 오천 원. 앞다리 사태 세 근 만 삼천 원. 카드 만 사천 원. 오, 음, 돼지고기. 여기는 반찬 가게죠? 이야, 맛있는 반찬이 하나에 오천 원씩 할 겁니다. 반찬 가게입니다. 여기도 김치에 백김치에 파김치에 조기, 야, 고등어, 망둥어, 도다리, 새꼬시, 생연어, 노르웨이산 만 오천 원, 한 접시에 만 오천 원, 광어회 큰 거 이만 원. 추석 명절에는 역시 옷이 빠질 수가 없죠. 옛날 어렸을 때는 시장에서 부모들이 무슨 꼬까옷을 사올까 한참 기다렸죠. 때때옷, 꼬까옷, 옷가게입니다. 그릇 가게도 있고, 그릇 가게가 아주 큰 게 있습니다.
이야, 여기도 반찬 가게, 여기도 반찬 가게, 양쪽이 반찬 가게입니다. 여기는 신발 가게, 슈즈. 여기는 분식집, 만두, 빵 등을 팔고 있습니다. 등갈비 한 근에 만 팔백 원.
자, 어서 들어오세요.
가죽 벨트를 파는 것도 있습니다. 제수용품이죠. 제사 지낼 때 필요한 유과라든가 김, 다시다, 산자, 약과, 약과 같은 게 있습니다. 통강정, 약과, 손약과, 맛약과, 약과도 종류가 많습니다. 여기는 중고 전자제품 파는 곳이죠. 전자제품은 많이 모아놨는데 오늘은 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채, 집에서 직접 재배해서 팔러 나온 아줌마들이죠. 이야, 고무줄을 오래간만에 보네. 이 장갑 종류들, 칼, 이야, 지갑, 벨트, 이만 오천 원 한 상계. 그 대학 때 많이 왔던 치킨집도 아직도 있네요. 이야, 옛날에 이 집에서 맥주 많이 마셨는데 많이 가격이 올랐죠. 오래간만에 왔으니까 삼천오백 원짜리 닭다리 두 개를 사서 가겠습니다. 이건 사천 원짜리, 닭날개도 사천 원.
닭다리 두 개가 지글지글 지금 끓고 있습니다. 철물점에 오면은 옛날에 있던 오줌 싸면은 머리에 쓰고 소금 받으러 갔던 키도 나오죠. 미꾸라지 잡던 얼김이 채도 나오고 재밌습니다. 이야, 빗자루도 이제 플라스틱으로 많이 바뀌었고, 장갑, 새끼, 집으로 꾸던 새끼도 전부 나일론으로 바뀌었죠. 그리고 그릇, 물통, 다양한 것이 있습니다. 철물점입니다. 철물점. 이걸로 옛날에 하천에서 물고기 많이 잡았죠. 미꾸라지, 붕어, 어, 두 명이 가서 한 명은 이걸로 잡고 한 명은 발로 굴러서 물고기를 몰아서 잡던 거죠. 그리고 갈퀴, 뭐 삽, 철물점에 별게 다 있습니다. 사다리도 있고, 오! 대나무로 만든 빗자루도 있습니다.
그치요?
이야, 빗자루도 옛날에 많이 쓰던 거죠. 치킨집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 닭다리 두 개를 기름을 빼고 집에 가서 맥주 안주로 먹으면 되겠죠. 지글지글 지금 바쁩니다. 지금부터 이제. 야, 파도 듬뿍 얹어서 집에 가져가서 맥주 안주로 먹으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벌꿀, 홍화씨, 홍삼, 황금주, 산삼주, 마가목이, 와, 새삼, 정력제죠? 새삼주, 산삼, 새삼, 천삼주, 와, 천삼주 드시는 천삼주, 천삼, 약재죠. 방풍, 방풍, 천삼, 느릅, 계피, 하수, 우술, 엉겅퀴, 구기자, 도라지, 구절초, 몸에 좋은 약재들이 아주 많습니다. 차가버섯도 있고, 상황버섯, 접골목, 돼지감자, 삼지, 구엽초, 겨우살이, 우엉, 야관문, 잠배, 질경이. 와, 천삼주 한 잔 마시고 싶다. 명절 때 옷하고 신발 선물 받는 게 제일 많았죠. 할머니는 여기 과일을 팔고 계십니다. 조치원 전통시장입니다. 삼백이십삼 년 이전에도 조치원 시장은 있었습니다. 종합백과사전격인 동국문헌비구에 나오는 기록입니다. 삼백 년이 넘는 조치원 전통시장입니다. 다시 반찬 가게에 왔습니다. 과자도 팔고, 어이구, 이야, 쌀을 넣고 뻥튀기죠? 음. 저기서 여기까지 날라옵니다. 뻥, 오, 염통, 닭염통 내장, 이불 파는 가게, 양말 가게, 한돈 한우 취급점, 김, 마른 반찬. 이 옆골목에도 또 시장이 있죠. 여기가 가장 큰 시장에 있는 일본어로 하면 본정통이죠. 본정통, 본정통, 혼마치도리 본정통입니다. 이야, 조기 한 판 크다. 배추, 밤, 밤, 이야, 청양고추, 복숭아, 수박, 자두가 지금도 나오고 있습니다. 감자, 옆길로 해서 길가에 주차한 차를 타고 집에 돌아갑니다. 신중국 식품, 중국 가게도 있죠. 오 년 전에도 있었는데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신중국 식품 월드푸드. 야, 중국 양파는 좀 틀리죠? 좀 작습니다. 양파, 자주색 양파죠? 생강은 또 엄청 큽니다. 이야, 생강이 소 발톱만 합니다. 이야, 예, 생강.
생강이요?
생강이 엄청 큽니다.
무슨 생강이요?
이야, 완전 뭐 소 발바닥만 하네. 생강, 마늘, 음, 중국 가게입니다. 중국, 중국 식품 위주로 팔고 있습니다. 중국 식품이죠. 중국하고 동남아 식품이 많은 것 같습니다. 통조림도 많죠. 깐스멜. 향신료 냄새도 많이 납니다. 우와, 이거는 막힌 통로가 다 막혔습니다. 이렇게. 중국인들은 해바라기도 많이 먹죠. 해바라기 씨도 많이 먹습니다. 해바라기 씨도 엄청 큽니다. 이야, 중국인들은 수박씨도 볶아 먹던데 수박씨도 볶아 먹고 해바라기 씨도 많이 먹죠. 엄청 큽니다. 씨가 우리나라 해바라기 씨 두 배는 되는 것 같습니다. 향신료 냄새입니다. 에그 케이크, 달걀 과자, 중국 과자, 중국 고사리. 이야, 중국 소주가 엄청 큽니다. 혁명 소주가 한 오 리터는 되는 것 같습니다. 혁명 소주 사십이 도. 와, 역시 도수가 높습니다. 술 종류가 많습니다. 중국 술 종류죠. 뭔가 선물용 고급 술 같죠?
이게 오천 원입니다. 생땅콩인데 생땅콩이 저는 좋습니다.
예, 맛있어요.
맛있어요?
예, 맛있어요.
헌하오? 하우츠? 중국 생강이 한국 생강보다 세네 배는 큽니다. 우와. 외국인들이 많으니까 가게에서도 한자로 많이 써놨죠. 이쪽은 이제 큰 길로 가는 좁은 길목에 있는 상점들입니다. 다이소. 여기는 그래도 잘 됩니다. 큰 다이소가 하나 들어와서 그쪽으로 많이 몰리지만은 여기도 작은 다이소지만 잘 됩니다. 다이소에서 오천 원짜리 와인 오프너 하나 사고 시장 구경을 끝냈습니다. 조치원 역이 보이죠? 역전 교차로가 있고 바로 조치원 재래시장이 있습니다. 조치원 거리입니다. 세종시 행복도시 쪽에는 삼, 사십 층짜리 아파트가 많이 있지만 이 조치원 구시가지에는 이 십오 층 상가가 제일 높습니다. 이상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